2871번째입니다. 가마 타는 사람, 가마 매는 사람. 아무리 영화래도 가마 타는 사람 따로 있고 가마 매는 사람들 따로 있네. 상념에 받는가? 어깨가 부서져 내리는 줄 알았다. 뭐든 해보지 않으면 얼마나 힘든지 모른다. 가마 타는 배우가 주연이다. 그 배우를 가마로 낑낑 모시는 꾼들은 필시 엑스트라일이나 조금은 늑스그레해 보이는 낡고 빛바래 배는 그들을 누가 보나. 가마 탄 이쁜 처잘 보지. 암도 안 타고 가마채로 무거울 터. 거기에 수십 킬로 살덩이를 태우고 5m를 가면 어깨 결리고 10m를 가면 어깨 빠진다. 아무리 엑스트라래도 어찌 애통하지 않으리. 그 옛날 양반놈들 매시고 다니느라 어깨 굳은 살이 덕지덕지 켜켜했을 그분들께 대신 사죄드립니다. 아무리 영화래도 가마 타는 사람 따로 있고 가마 매는 사람들 따로 있네. 상념해 받는가? 어깨가 부서져 내리는 줄 알았다.